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를 나눠준다입니다. 그래서 분모의 최고차항이 얼마예요? 지금 n제곱이죠. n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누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자, 5n제곱을 n제곱으로 나누면 5고요. n제곱분의 7이 되겠네요. 4n제곱을 n제곱으로 나누면 4가 될 거고요. 자, n을 n제곱으로 나누면 하나씩 사라지죠. 그래서 n분의 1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. 그러면 무한대분의 숫자는 어디로? 0으로 수렴하죠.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의 제곱도 무한대, 무한대분의 숫자는 어디로? 0으로 수렴한다. 그래서 5 빼기 0분의 4 플러스 0, 즉 5분의 4. 극한값은 5분의 4가 되는데, 자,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꼴입니다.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꼴일 때 이 극한값은 뭐다? 최고차항. 분모와 분자가 모두 몇 차예요? 2차예요. 2차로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으면 최고차항의 계수 앞에 곱해진 수의 비가 바로 극한값입니다. 그래서 5분의 4. 바로 이제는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되겠죠? 그래서 3번 문제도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값 또는 함수의 극한값의 계산이 이 3번 자리에 자주 위치할 겁니다. 반드시 여러분 계산하는 방법, 뭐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꼴, 함수의 극한에서는 0분의 0의 꼴, 이런 것들을 하는 방법은 알고 있어야 돼요. 자, 4번 문제 가겠습니다. 이거 뭐예요? 도함수 계산하는 문항이죠. 그래서